올림포스 고난도 수1 58페이지 42번 문제예요. 자, 일단 이 직선에 대해서 어쨌든 삼각형의 둘레 길이의 최소값이고, 우리가 고1 도형의 이동 파트에서 요 비슷한 문제를 했었지. 그래서 우리는 그때 배웠던 대칭 이동을 이용할 거야. 자, 일단 A를 Y는 MX에 대해서 대칭 이동을 하면, 자, 같은 거리만큼 다 가니까 어쨌든 대칭 이동이면 요 길이가 같아서 지금 여기 공통이니까 두 삼각형 요렇게 두 개가 합동이죠. 자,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랑 같을 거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A를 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하면, 자, 요렇게 요렇게 거리 같으니까 요렇게 되겠죠. 맞아요. 요 부분. 그래서 어쨌든 지금은 살짝 꺾여 있다 보니까 최단 거리가 안 만들어지고, 이제 최단 거리를 만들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일직선상에 놓여야 되겠지. 됐나요? 여기까지. 그럴 때 최소 거리가 나올 거야. 자, 그러면 봅시다. 자, 여기에서 우리한테 이야기해 준 게 요 길이가 원점에서 A라는 점까지의 거리가 2라고 했거든? 그럼 이제 여기에서 요만큼의 길이도 똑같죠. A를 대칭 이동했으니까 여기가 2일 거고 여기가 2일 거야. 됐니? 여기까지? 자, 그리고 어차피 내가 이걸 대칭 이동을 했기 때문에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고 요각이랑 요각이랑 같죠. 즉 여기를 A 다시 A2 다시라고 쓰면, 자, 삼각형이 요렇게 그려지게 될 거야. 그리고 여기가 2, 2가 되고 12분의 5파이의 2배라서 여기가 6분의 5파이가 될 거예요. 그래서 A-와 A까지의 거리가 2-까지의 거리가 아마 삼각형의 둘레로서 최소값이 되겠지. 그래서 이 부분을 지금 K라고 한 거고 나한테 K제곱을 구하래. 그럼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수 있죠. K제곱은 4 더하기 4 마이너스 2, 2, 2 코사인 6분의 5파이. 자, 코사인 6분의 5파이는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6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자, 마이너스 코사인 6분의 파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 되겠네요. 됐나요? 여기 마이너스 플러스, 덧칠하니까 이상하다.
자, 플러스 여기는 루트 3 만들면 되죠. 됐나요? 그래서 k제곱은 8 더하기 4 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4로 묶으면 2 더하기 루트 3 하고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이 4번 하고 나와요. 됐나요? 자, 58페이지 43번 문제고요. 자, 이 녀석을 접었기 때문에 여기가 합동이 되겠지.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가 30도라는 건 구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일단 삼각형의 넓이 두 변과 끼인각 이용해서 구할 거라서 여기를 A라고 하면 여기는 A가 될 거고 여기는 4 루트 3 마이너스 A가 되겠네. 자, 그리고 F가 중점이니까 2, 2 하고 나오겠죠. 그 다음에 여기가 30도고 여기가 60도고 90도니까 1대2대 루트 3에서 여기가 8 하고 나오는 건 볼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이제 여기에서 봅시다. 자, 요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하면 뭘 구할 수 있다? A라는 변의 길이를 구할 수 있다. 자, 첫 번째 A를 먼저 구해 볼게요. 자, A제곱은 4 루트 3 마이너스 A의 제곱 더하기 4. 그래서 A제곱은 4, 4, 16, 48 마이너스 8 루트 3A, A제곱 더하기 4. A제곱이 사라짐. 그럼 8 루트 3에 A는 52네요. 그러면 A는 8 루트 3분의 52야. 그러면 4, 2, 8, 4, 1, 3. 맞지? 그러면 6분의 13 루트 3이 되겠네요. 됐나요? 자, A라는 변의 길이는 6분의 13 루트 3 하고 나와요. 자, 그 다음에 B를 한번 잡아볼까? 자, 요 변의 길이를 B라고 하면 여기가 B고 여기는 8-B 하고 나오겠네. 자, 이게 직각삼각형인지 아닌지는 모르니까 이 부분이 여기가 60도라서 이번에는 코사인 법칙을 이용할 거예요. 자, 두 번째 B제곱은 4 더하기 8-B의 제곱 마이너스 2, 2, 8-B 코사인 60도요. 코사인 60도 2분의 1이니까 없애버리고 전개합시다. B제곱은 4 더하기 8, 8에 64 마이너스 16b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16 플러스 2b 하고 나와요. 그럼 B제곱 사라지죠? 맞아요. 그리고 이제 나머지 얘네 둘이 계산하면 마이너스 14b니까 14b는 48에다가 52, b는 14분의 52, 2로 나누면 7분의 26 하고 나오겠네. 됐나요? 자, 삼각형의 넓이는 두 변과 끼인각을 이용할 거니까 자, 넓이 S는 2분의 1, 그 다음에 A 6분의 13 루트 3, 그 다음에 B가 7분의 26, 그 다음에 코사인 얼마죠? 30도. 그럼 2분의 1이야, 그지? 2분의 1이니까 13. 그러면 6, 7에 42, 84분의 169 루트 3 하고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이 몇 번이지? 3번 하고 나오겠다. 답이 3번이에요. 이렇게. 18페이지 44번 문제입니다. 자, 일단 이 녀석이 이렇게 식으로 나와 있는데 변의 길이잖아요. 근데 이 관계식을 어쨌든 풀어야 전개해서 정리를 좀 해봐야 어떤 삼각형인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걸 일단 전개하면 a 세제곱 마이너스 ac 제곱 맞죠? 그 다음에 더하기 b 세제곱 마이너스 bc 제곱은 0 하고 나오네요. 됐나요? 자, 그럼 여기에서 일단 공통인수로 좀, 공통인수가 생기도록 좀 묶어봅시다. 자, 요렇게 c제곱이 보이죠? A에 대한 3차식이고 B에 대한 3차식이고 C에 대한 2차식이라서 차수가 가장 낮은 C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좀 해볼 건데, 자, C제곱으로 묶어봤자 뭐 별다른 게 생기진 않아요. 그래서 일단은 뒤쪽에다가 마이너스 C제곱으로 묶으면 A 플러스 B가 생기고, 앞쪽에 그러면 A세제곱, B세제곱이 생기겠다. 자, 그럼 앞에 거 인수분해하면 A 플러스 B, A제곱 마이너스 AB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A 플러스 B는 0 하고 나오죠. 그래서 A 플러스 B로 묶으면 자, A제곱 AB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나오겠네요. 됐나요? 자, 그런데 이 녀석이 뭐 피타도 아닌 것이, 그지? 이상한 식이 하나 나왔어. 얘는 절대 변의 길이를 더했기 때문에 0이 될 순 없고 결국은 이 녀석이 0이란 얘긴데, 자, 보통 이쪽이 피타고라스의 정리가 나오던 완전제곱식이 나오던 해야 되는데 일단 나오지 않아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코사인 법칙을 이용해서 A와 B는 자주 나오니까 C제곱을 한번 바꿔보도록 합시다. 자, C제곱은 A제곱 더하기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하고 나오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A 플러스 B에 A제곱 마이너스 AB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자, 요 부분을 이제 연산을 해야 되겠지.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2ab 코사인 C 됐나요? 여기까지? 자, 얘가 0이래.
자, 그럼 이제 얘를 좀 정리를 해보면 a제곱 사라지고 b제곱 사라집니다. 자, 그래서 정리 한 줄만 더 하자. 그러면 마이너스 ab, 그 다음에 플러스 2ab 코사인 c가 0이고, 자, 얘네들 ab가 공통인수니까, 자, ab로 묶게 되면 마이너스 1 더하기 2 코사인 c가 0이 되어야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코사인 c는 2분의 1 하고 나오죠. 삼각형에서 코사인 값이 양수가 나온다는 건 각 C가 예각이었던 얘기. 맞아요. 자, 그래서 사인 C는 60, 뭐라는 거야? 사인 C가 왜 60도야? 사인 60도가 되는 거니까 뭐예요? 2분의 루트 3 하고 나와요. 자, 그럼 이제 삼각형 대강 그려놓고 한번 생각해보자. 여기가 A, B, C. 그럼 여기 변의 길이는 A, B. 자, 우리는 이 각을 알기 때문에, 이 각에 대한 사인 값을 알기 때문에 넓이는 2분의 1 AB 사인 C 할 거고요. 자, 그래서 2분의 1 AB 곱하기 2분의 루트 3 해서 4분의 AB 루트 3 하고 구할 겁니다. 그래서 답은 얼마야? 4분의 루트 3 AB 2번 되겠네요. 사면체의 부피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여기 우리 눈에 세 개의 삼각형이 보이면 돼요. 자, 삼각형 ABD랑 ACD랑 그 다음에 이제 밑변 여기 볼 거거든. 그래서 부피를 이제 구해야 되니까 밑넓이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을 해야 되는데 일단 변의 길이가 많이 안 보여요. 그래서 이제 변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제일 먼저 삼각형 ADB를 데리고 나와서 한번 생각을 해볼게. 요렇게 생긴 도형이죠. 맞아요. 자, 노란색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자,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제 옆에다 놓고 생각을 해볼게. 어휴, 그림 참. 자, 여기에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 ADB입니다. 자, 여기가 4분의 파이야. 그래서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고 AD의 길이, 즉 사면체의 높이 부분을 모르기 때문에 일단 A라고 그냥 이렇게 둘게요. 됐나요? 자, 이제 미지수로 더 쓰니까 자, 어딜 볼까? 이제 삼각형 여기를 볼게요. 직각삼각형이 사실 보기가 제일 편하거든? 자, 직각삼각형을 좀 관찰을 하면 자, 파란색 부분. 자, 직각삼각형인데 3분의 파이죠.
똑바로 그리고 싶었다. 자, 여기가 지금 C, D, A 요렇게 볼게요. 자, 여기가 3분의 파이고 내가 방금 여기를 A라고 했어. 자, 60도일 때 60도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A면, 자, 여기 30도랑 마주보는 변의 길이는 루트 3을 나눠서 루트 3분의 A 하고 놓을 거예요. 됐나요? 여기까지? 오케이. 이걸 A라고 둘 걸 그랬다. 어쨌든 계산을 이어나가면, 자, 일단 삼각형 BCD에서 우리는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A라는 변의 길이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 자, 대충 그릴게요. B, C, D. 자, BD의 길이가 A인 거고 CD의 길이가 지금 루트 3분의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3루트 3이래. 그리고 여기가 3분의 2파이래. 자, 우리 두 변과 끼인 각이니까 요렇게 이용해서 코사인 법칙 이용하면 되죠. 자, 그러면 A제곱은 9, 3, 27 더하기 3분의 A제곱 마이너스 2, 3루트 3, 루트 3분의 A, 그 다음에 코사인 3분의 2파이 하고 나오네요. 자, 코사인 3분의 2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플러스 되고 요 녀석 사라지겠네. 그래서 요거 정리하면 a제곱 27 더하기 3분의 a제곱, 그 다음에 루트 3부터 없애면 더하기 3a 하고 나오겠네요. 자, 그럼 양변에 3 곱해서 정리하자. 자, 3a제곱은 81 더하기 a제곱 더하기 9a. 그래서 정리하면 2a제곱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81은 0이라서 2a, a, 그 다음에 9, 9, 81 이렇게 하면 나오죠. 자, 따라서 바본가 봐. 2, 9, 18. 여기가 마이너스, 여기가 플러스, 그쵸? 자, 그러면 a는 9 또는 마이너스 2분의 9인데 a라는 녀석은 변의 길이이기 때문에 요 녀석을 선택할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밑면의 넓이부터 한번 구해볼까? 자, 밑면의 넓이는 자, 얼마예요? 2분의 1, 3 루트 3, 루트 3분의 a, 그 다음에 사인 3분의 2파이. 맞아? 자, 그럼 얘가 얼마니? 루트 3 없애고, 자, a는 9였으니까, 자, 요 녀석은 9. 자, 그래서 2분의 3, 9, 27. 그 다음에 사인 3분의 2파이는 얼마예요? 사인 120도니까 2분의 루트 3 하고 나오겠다. 아, 잠깐만. 맞나? 맞죠?
그래서 4분의 27 루트 3. 이 녀석이 밑면이에요. 자, 그 다음에 부피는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A였지? 맞아? 9 곱하기 2분의 1. 아, 부피니까 3분의 1. 그러면 3이니까 4분의 81 루트 3 하고 나오겠네요. 그래서 답이 2번이에요. 58페이지 풀이에 이어서 59페이지는 문제가 하나라서 그냥 요거까지 풀이를 같이 올리도록 할게요. 자, 삼각기둥 이 녀석에 대해서 자, 삼각형, 지금 색칠된 삼각형의 넓이만을 구해라 라고 이야기를 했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여기서 관찰할 삼각형. 자, 요렇게 먼저 끄집어내서 AG의 길이를 먼저 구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직각삼각형인 건 보이죠? 자, 여기가 직각일 거고, 여기가 B일 거고, 여기가 G, 여기가 A. 그 다음에 AB가 4루트 3이라고 적혀있고, 그 다음 여기가 3분의 파이래. 너무 thank you죠? 1대2 대 루트 3 생각하면 되겠네. 그지? 자, 그래서 여기가 4가 될 거고, 그럼 여기가 8 하고 나오겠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AG의 길이는 8 하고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힌트가 AFG인데, 자, 그림만 보고 보는 친구들의 단점은 AFG를 4분의 파이로 보고 풀 수 있다는 거. 일단 문제를 안 읽으면 착각하기가 쉬워서 일단 문제는 하나하나 꼼꼼하게 살펴보길 바랍니다. 자, 일단은 AFG가 어디냐면 이 옆면 있죠. 옆면에 이렇게 대각선에서 요각을 얘기하는 거야. 자, 그래서 우리는 옆면을 좀 데리고 나올게요. 자, 요렇게. 자, 옆면을 데리고 나오기 전에 우리 변의 길이 하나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옆면에서. 그치? 자, 그래서 요쪽을 한번 볼게요. 요쪽 삼각형. 6분의 파이를 괜히 준 게 아니거든. 자, 그럼 여기도 직각삼각형이고, 직각삼각형이고, 자, 여기가 E고, 여기가 G, 여기가 F, 여기가 6분의 파이. 자, 그리고 여기가 12라고 줬어요. 그럼 얘도 1대2 대 루트 3. 여기가 6이고 여기가 6 루트 3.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CF의 길이가 얼마다? BG의 길이가 4고 GE의 길이가 6이었으니까 여기가 10 하고 나오겠죠. 그래서 AC의 길이는 일단 못 구해도 우리는 한 변을 구할 수 있으니까, 자, 저 면을 이제 데리고 나올게요.
자, 여기가 A, C, F, D. 자, 그리고 주어진 문제에서 AFD라고 했으니까 자, 이렇게 대각선을 하나 그어볼게요. 그리고 여기가 4분의 파이. 어차피 직사각형이니까 여기도 4분의 파이 하고 나오겠죠. 근데 여기가 10이래. 여기도 10이겠지. 그러면 AF는 10루트 2겠네. 됐습니까? 자, 우리는 원하는 변의 길이를 모두 얻었습니다. 자, 10루트 2예요. 자, 그럼 이제 데리고 나와서 한번 구해보도록 하자. AGF거든요. AGF가 대강 한 요런 식으로 생겼지? AGF. 자, 그리고 변의 길이는 여기가 8, 여기가 12, 여기가 10루트 2래요. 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뭐 헤론의 공식도 있지만 헤론의 공식은 학교 선생님들에 따라서 쓰지 않는 선생님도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헤론의 공식 말고 제대로 각을 이용해서 풀도록 할게요. 자, 일단 변의 길이 코사인 법칙 이용해서 각을 하나 구할 건데 이 녀석이 계속 남아있는 건 별로 예쁘지 않을 것 같아서 얘를 제곱해버려서 없애버리도록 할게. 자, 그러면 우리는 코사인 법칙을 요렇게 세 개를 이용해서 두 변과 끼인 각을 이용해서 쓰겠다라는 얘기죠. 자, 10루트 2의 제곱은 8의 제곱, 12의 제곱, 마이너스 2, 8, 12. 그 다음에 코사인 G 하고 나오겠네. 그러면 여기에서 200은 64, 144, 마이너스 2 곱하기 8 곱하기 12 코사인 G요. 자, 요거 넘기면 얘가 208이니까 8은 2 곱하기 8, 12 코사인 G 하고 나오겠네. 자, 그러면 8 없애고 코사인 G가 24분의 1. 자, 일단 기존에는 G값 나오면 이제 24분의 1 이용해서 여기 요 각 구했었죠. 그래서 사인 값을 구했는데 일단 되게 24를 제곱하기 싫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사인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은 1이다 이용해서 사인을 구해보도록 할게. 일단 예각이긴 하지. 코사인 값이 양수니까 루트 1 마이너스 24분의 1의 제곱이야. 그럼 분모를 이제 24의 제곱이니까 24는 밖으로 던지면 얘가 24의 제곱 마이너스 1인데 합차로 그냥 쓰면 24분의 루트 23 곱하기 25가 되어서 자, 얘가 24분의 5 루트 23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두 변과 끼인각에 대한 사인값 알았으니까 자, 삼각형의 넓이를 S라고 했을 때 8 곱하기 12 곱하기 2분의 1의 사인 G 24분의 5 루트 23이요. 그러면 12 곱하기 2니까 이렇게 사라지고 이렇게 사라져서 10 루트 23 하고 나옵니다. 됐나요? 그래서 삼각형의 활용은 여기서 끝입니다.